오늘부터 3주간에 걸쳐서 이제 아홉 번째 계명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143문답 제9계명은 무엇인가? 아홉 번째 계명 그 자체를 이제 나타내는 말씀이고, 144, 145는 그것을 이제 해석한, 설명한 그런 내용이죠. 물론 우리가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작성한 그 이 신앙 고백서, 그죠? 그 이 구계명에 대한 해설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또 잘 배워야 되고 또 그 배운 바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되죠. 그렇지만 또 한 가지 우리가 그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은 것이, 이 구계명이 이 구속사적인 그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때에 그것이 조금 해석에서는 잘 못 드러나는 것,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먼저 제가 그동안 계속 이렇게 그 다른 계명들도 그렇게 해왔듯이 먼저 오늘은 이 구계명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그 구속사적인 의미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부터 이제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는 이제 또 우리 선조들이 해석한 내용들을 이렇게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좀 더 유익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9계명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이 4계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1계명과 여섯 번째 계명이 연결되어 있다 그랬죠. 그 첫 번째 계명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큰 해악이 무엇인가 할 때 우상숭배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 그에 반해서 사람에게 해할 수 있는 가장 큰 해악은 살인하는 것. 그러니까 지금 이 세세한 그런 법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다 생략합니다. 그죠? 가장 그 큰 죄악을 딱 꺼내 놓음으로써 나머지 거기에 이 부속될 수 있는 죄들도 함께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 그러니까 살인만 아니면 다 괜찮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안 되고, 살인이 이웃에게 해할 수 있는 가장 큰 해악이기 때문에 그것을 대표로서 이제 증거하고 있고, 그 외에 이웃 사랑의 이 이웃사랑이라는 그 원리를 따르지 않는 모든 것이 사실 죄가 됩니다. 그죠? 형제를 욕하는 것, 미워하는 것, 심지어 무관심한 것까지 여섯 번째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죄, 대표적인 죄만 앞에 딱 열거한다. 요거를 기억하시고. 그래서 두 번째 계명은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것이 일곱 번째 계명 간음하는 것과 연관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오용하고 남용하는 것. 예배와 관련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할 때 성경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이 말은 관용어로 쓰입니다. 그죠? 예배, 하나님을 예배한다. 그 아담과 하와가 셋을 낳고 셋이 에노스를 낳았을 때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죠? 그것이 예배라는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계명이 예배에 관계된 것이라고 할 때 여덟 번째 계명 그 도둑질하는 것, 그죠? 그것과 이제 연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 사람의 재산을 함부로 이렇게 취하는 것, 그죠? 그게 관계 있다고 그랬습니다. 요게 네 번째와 이제 이 아홉 번째, 요게 어떤 관계가 있을까? 여러분, 네 번째가 뭡니까? 안식일을 지키라는 계명이죠. 네 번째가, 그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 그 계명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이 배경이 무엇입니까? 그 계명이 나오게 된 배경이. 첫 번째로 창조의 원리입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다 만드시고 나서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키라. 그러니까 만드신 그 세상에, 그죠? 사실 증인이 되는 거거든요. 사람이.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그러니까 그 증인으로 서서 안식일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 모든 창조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아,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지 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안식일입니다. 동시에 구속사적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키신 다음에 이 십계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잖아요. 그게 구속이잖아요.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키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식일 준수 계명 속에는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증거, 구속주 하나님에 대한 증거, 이 두 가지가 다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게 왜 함께 들어 있어야 되냐면 첫 번째에서 사람은 실패했기 때문이거든요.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거기에다가 두시면서 그 세상을 하나님 대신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증인입니다. 증거해야 돼요. 그 사실을. 그런데 이 거짓의 아비 마귀 사탄에게 속아가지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나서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기는커녕 나무 뒤에 숨어버리잖아요. 증거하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큰 거짓입니다. 거짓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증인으로 부르시거든요. 자연 만물이 그렇습니다. 다 증인입니다. 하늘을 증인으로 삼고 땅을 증인으로 삼고. 네, 시편 19편 한번 보실까요? 시편 19편. 시편 19편 1절에서 4절 한번 봅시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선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이 증거한다는 뜻이잖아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그러니까 피조물은 마땅히 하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그 영광을 다 이 피조물에다 담아놨거든요. 특히 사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사람은 특별하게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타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거를 안 한 거죠. 범죄함으로써 거짓의 아비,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그 일을 안 하는 거죠. 그게 가장 큰 죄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상태에서 회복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구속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안식일, 그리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 물론 내 이웃이죠. 요 아홉 번째 계명 이웃에 대한 거지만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그 이름을 증거하도록 부름받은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구속하고 난 이후에 뭘로 부르십니까? 증인으로 부르시잖아요. 오직 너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죠?
우리는 증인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무슨 법정 용어잖아요. 거짓 증거. 우리가 거짓 증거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해봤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개념이 없이 아홉 번째 계명을 보면 우리와 그렇게 크게 연관되는 이 접점이 없습니다. 그냥 거짓말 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쉽습니다. 그죠? 우리는 늘 거짓말하고 살기 때문에 아이고 내가 참 죄인이구나 너무 쉽게 이해가 가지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 전체 문맥을 보게 될 때는 이 법정적인 용어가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우리가 뭐 검사도 아니고 변호사도 아니고 뭐 판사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법정에 갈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증거, 구속주 하나님에 대한 증거, 이 원리를 우리가 알고 이 구절을 보게 되면 이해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행위 언약에 매여 있거든요. 하나님은 아담과 더불어 행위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예, 아담은 원래는 그것을 행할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라 했을 때 얼마든지 자기가 선한 행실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했을 때 안 먹을 능력이 있었습니다. 타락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을 먹고 죄인이 된 겁니다. 그 행위 언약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된 겁니다. 아담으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사람은 그 행위 언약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 행위 언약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행위 언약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심판을 받느냐? 하나님께서 무엇을 근거로 해서 심판을 하시느냐? 불신자들을 할 때 그 행위 언약에 근거해서 심판하시는 겁니다. 왜 선을 행하지 않느냐? 그겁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왜 행위 언약에 따라 심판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는 은혜 언약으로 옮겨갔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보내줄게 그 약속하시고 그 약속에 따라서 그 은혜 언약을 이끌어 오셨잖아요. 우리는 그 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행위 언약에서 은혜 언약 안으로 옮겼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은 여전히 행위 언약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법에 따라 심판을 받는 것이죠. 그 불신자들이 자기가 죄가 없다 할 수 있는가? 하늘이 다 증거하고 있는데, 땅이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는데, 하늘의 별들과 온갖 것들이 증언을 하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제자들이, 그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요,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아이, 뭐 그 말씀 맞습니까? 누가복음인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요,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다, 찬송이다 했던가. 아니, 누가복음의 표현이 좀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랬을 때 바리새인들이 저 사람들을 좀 조용히 시켜 주십시오 할 때 예수님이 뭐랍니까? 저 사람들이 침묵을 하면 이 돌들이 소리칠 것이다. 사람이 증거 안 하면 이 자연, 사람의 증거를 안 들으면 이 자연 만물의 그 증거가 찌른다는 말입니다. 그 사람을 심판으로, 그죠? 찌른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아무도 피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심판으로부터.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불신자들은 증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온 자연 만물에 심어 놓으셨지만 타락한 눈으로는 하나님 절대 발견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증인 역할을 할 수 없고 오히려 거짓 증거를 하죠. 마귀 사탄의 후예답게, 거짓의 아비 마귀 사탄의 후예답게 거짓을 계속 증거하는 겁니다. 불신자들의 일입니다. 진화론자들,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이 없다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해서 애씁니까? 그죠? 온갖 이론을 갖다 붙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걸 왜 그렇게 증명하고 싶어 합니까? 불가사의하죠. 그렇게 증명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 자체가. 그것은 이 마귀 사탄의 장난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르크스주의자들, 그죠? 그들은 유물론적 변증법이라 하잖아요. 이 헤겔의 관념론적 변증법을 유물론으로, 그러니까 자연 만물이나 사람의 어떤 이 사회나 자연 만물에다가 그 변증법을 적용해가지고 정반합의 과정으로 나아간다. 재산을 가진 사람이 있으면 재산 없는 사람이, 그죠? 재산 가진 사람을 공격해가지고 그래서 더 좋은 방향으로 이 사회가 발전한다. 이런 식의 논리를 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헤겔이 여러분, 이 죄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이 헤겔의 사실 관념론적 이 변증법이 이 모든 이 참 악의 씨앗입니다. 잘 살펴보면. 왜냐하면 관념론적 변증법이 그렇거든요. 정반합의 과정이잖아요. 그죠? 정이 있으면 그게 반이 어떤 작용을 해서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끝이 없습니다. 이게 진화론적인 사실 생각이거든요. 끝이 없이, 그러니까 진리라는 개념은 없고 끝을 향해서 계속 끝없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정반합 과정을 통해서. 합이 도출된다고 해서 그게 결론이 아니거든요. 또 다른 반이 나타나고 또 다른 합으로 나가고 그렇거든요. 잘 생각해 보면 한번 보십시오. 정의 반대는 아니잖아요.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진리다 하면 반은 아니다 해야 되거든요. 성경에서는 남자, 여자 딱 두 성만 창조하셨다. 그러면 LGBTQIA 어떻게 되느냐? 아니다 해야 되거든요. 맞잖아요. 그런데 헤겔의 관념은 뭐냐면 정의 반대는 아니다가 아닌 겁니다. 더 좋은 답을 찾기 위한 과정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반이. 그래서 합으로 나가고 또 반이 나오면 또 합으로 나가고. 이 진리 개념을 없애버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뭐 오늘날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가는 거죠. 진리 개념은 없고 모든 것을 상대화시키는 이 사악한 개념으로 빠져버린 겁니다. 성경도 상대화되는 거, 하나님도 상대화되고, 뭐 네가 맞을 수도 있고 내가 맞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짓 증언들을 불신자들이 한단 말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이 세상에 사실 몸을 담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이런 논리들이거든요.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논리들. 뭔가 그거 아닌데 하면 포용력이 없고 이 시대에 안 맞는 사람, 그죠? 우리 그것을 사실 우리가 너무 무서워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불신지옥 옛날에 뭐 그것도 단순하게 외치는 분들도 있었지만 그걸 요즘에 못 말하잖아요. 말할 수 없습니다. 말할 수 없는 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죄를 이야기하지 못하고 죄의 결과가 심판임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결국 지옥에 가게 되고 죽게 되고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심리적인 문제들로 다 치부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교회에 와가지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고 치유되는 목적으로 교회를 오고, 치유되는 목적으로 교회에 오는데 죄인이라고 계속 이야기하니까 듣기 싫은 거죠. 목사님, 죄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지 마십시오. 왜 자꾸 죄인이라 합니까? 오늘날 그런 시대라니까요. 그게 바로 거짓 증거하는 겁니다. 이 거짓 시합이 마귀 사탄의 앞잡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큰 죄 아닙니까? 또 이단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불신자들하고 또 다른 이 거짓 증거자들입니다. 이단들은. 여러분들도 나는 신이다 그 뭐 넷플릭스에서 보셨을지 모르지만 거기 나온 이단들 얼마나 참 진짜 역겹습니까? 구역질이 납니다. 그 보고 있는데 진짜 구역질이 막 나더라고요. 저는. 얼마나 그 이 복음을 왜곡시켜 가지고 자기가 그 하나님 자리에 앉아 가지고 사람을 성적으로 물질적으로 빼앗는지, 그죠? 다 빼앗잖아요. 진짜 요즘 말로 영혼까지 탈탈 털어먹잖아요. 그렇게. 그 마귀 사탄 아닙니까? 지금까지 마귀 사탄이 그냥 이 실체가 돼서 나타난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보는데. 그렇게 한번 털리고 난 사람들이 신앙을 회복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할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한번 목격한 사람들 보면 참 돌아오기 힘들더라고요. 한번 그렇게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 그 이단에 물들어가지고 잃어버린 사람들은 참 회복하기 힘듭니다. 그 바른 하나님을 만나기 어려워요. 그 이미 그 물든 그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이단 같은 사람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 뭘 합니까? 신앙 고백을 배워야 하는 겁니다. 이만희도 성경책 갖고 있습니다. 정명석도 성경책 갖고 있고, 이재록도 성경책 갖고 있고, 다 성경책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들에 맞서서 우리가 옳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내 생각은 이런데 상대적으로 이야기했죠. 그 사람도. 내 생각은 이렇다. <laughs> 네 생각은 그렇지만 내 생각은 이렇다. 우리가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신앙 고백을 앞세우는 겁니다. 그죠? 공의회들을 통해서 결정된 교리들, 니케아 신경, 아타나시우스 신경, 그죠? 그런 신경들, 사도 신경, 그런 신경들을 앞세우고, 그리고 우리 신앙 고백을 앞세우고, 신앙 문답서들을 앞세우고, 그렇게 우리가 바른 길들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길들을 잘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 선조들이 이 표지판을 탁탁탁 세워놓은 그 표지판을 보면서 이 길로 저 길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 신앙 고백을 배우는 겁니다. 그게 배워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배우기 싫어하면 안 됩니다. 오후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항상 신앙 고백서를 배우지만 이게 피곤하고 잠 온다고 해서 안 배우면 안 됩니다. 모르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알아야죠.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몇 절이죠? 17장 3절, 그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여러분. 모르고 섬기는 신은 하나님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상이 없으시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그 속성들, 하나님의 속성, 그것을 보고 우리가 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모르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단들에 비해서 더 낫다고 말할 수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잘 배워야 돼요. 열심히 배워야 되고 때로는 외워야 되고, 우리가 돈 버는 뭐 방법이 있다 하면 뭐 눈에 불을 켜고서 배우잖아요. 외우고 시험 치기 위해서 운전면허증 따기 위해서 밤새 공부하고. 그런데 우리가 신앙 고백을 공부하면서는 우리 생명이 담긴 달린 이 진리를 아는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 무관심하다. 그죠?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지 않고 예배 시간에 피곤하면 그냥 막 졸아버리고 딴 생각해버리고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올바르게 증언을 하기 위해서 증인으로 우리가 부름받다고 할 때 그 창조의 하나님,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을 올바로 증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아야 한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서 그 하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거짓 증거자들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아는 것이 그냥 지적인 만족으로 끝나면 안 되겠죠. 안다는 것은 항상 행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아는 것을 행해야죠, 또. 그래야 우리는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안다고 하면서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을 실천적 무신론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을 막 던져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맞죠. 사랑이 맞죠. 그런데 내가 사랑하지 않으면 그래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뭘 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해놓고는 형제를 사랑할 줄 모르고 교회에서는 늘 다투고 싸우고 가족끼리 늘 다투고 싸우고 막 이웃의 불의를 막 그 잘못을 참지 못하고 막 어떻게든 막 몇 배 막 일곱 배 막 70번에 7번 막 갚아줘야 속이 시원하고 그런 하나님을 누가 믿겠느냐 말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증거한다면. 그러니까 이 말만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 행위가 같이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순종이 없으면 우리는 거짓 증거자들입니다. 바르게 증거해야 됩니다. 바르게 알아야 되고 그 앎을 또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바른 증거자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세속에 물들 수 있습니다. 그죠? 세속에 물들어 있을 때 그 세속에 우리의 복음이 오염되어서 우리는 거짓 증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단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바르게 알지 못할 때 우리의 선조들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조들을 통해서, 그죠? 성령께서 여러 공의회를 통해서 결정해 주신 그 교리를 벗어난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그것을 증거한다 할 때 우리는 거짓 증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계명 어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안다고 하는 것을 실천하지 않을 때 또 거짓 증거자가 됩니다.
잘 배워야 됩니다. 잘 배워야 되고 또 우리를 시시각각 오염시키려고 공격해오는 그 세속적인 가치관들, 세속의 철학들, 오늘날 포스트 모더니즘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모르게 막 물들어요. 그리스도인 한 명 있고 직장에 주위에 막 사람들이 막 뭘 합니까? 그 한 사람을 찍어놓고는 왜 그렇게 너희들은 고리타분하고 포용하지 못하고, 그 소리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그래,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한번 당해봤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작은 일이잖아요, 사실. 코로나 일은. 앞으로 우리는 그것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큰 일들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진리 위에 똑바로 서서 증인으로서 똑바로 서 있지 못하면 쉽게 그냥 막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증인으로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반드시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 자체가 행위 언약 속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은혜 언약 속에 들어있고 법정입니다. 이 세상 자체 커다란 법정입니다. 이 법정에서 우리가 바르게 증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실 것입니다. 성령이 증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 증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올바른 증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됩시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아멘송 시편 52.